SCHD ETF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슈왑 US Dividend Equity ETF입니다. SCHD ETF는 어떤 종목일까요? 참고로 SCHD ETF 상품은 미국의 슈왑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모토는 수수료와 지출 전에 다우존스 US Dividend 100 지수의 총수익을 가능한 가깝게 추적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최초 상장일은 2011년 10월 20일입니다. 상장한 지 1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76.32달러고요. 해당 ETF의 총순 자산은요, Total Net Asset이라 부르죠. 2023년 12월 28일 기준으로 한화로 약 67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럼 SCHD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미국은 종목 코드 대신 ticker라는 명칭을 사용해서 해당 ETF는 SCHD입니다. 해당 ETF에 대한 세부 정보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잠재적인 세금 효율성을 제공하는 간단하고 저렴한 펀드. 둘, 해당 펀드는 다양한 포트폴리오에서 핵심 또는 보완의 일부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셋, 배당금의 품질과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지수를 추적합니다. 넷, 재무 비율에 따라 동종업체 대비 펀더멘탈 강점이 있는 종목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추종지수는요, 다우존스 US Dividend 100 Index입니다. 해당 지수는 지속적으로 배당을 지급한 기록이 있는 미국 기업이 발행한 고배당 주식의 성과를 재무 비율을 기준으로 동종기업 대비 펀더멘탈 강도를 기준으로 측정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100개의 구성요소 지수는 리츠, 마스터 유한 파트너십, 우선주 및 전환사채를 제외한 다우존스 US Bond Market Index의 하위 집합입니다. 배당 수익률을 알아보니까요, 아래와 같이 3.89%로 나왔네요. 그리고 총 비용 비율은 0.06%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수익률을 알아볼까요? 차트로 확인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상장 이래로 부침이 있는 편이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주옥 같은 우상향을 하다가 2020년부터 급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앞으로는 미국의 배당주들이 지속적으로 배당을 늘릴 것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예견을 할 수 없겠지만, 지금 추세로 보면 배당을 줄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해당 SCHD ETF는 더욱 우상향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되어지며, 미국의 주옥 같은 배당주에 투자하는 ETF라서 그만큼 안정적일 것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기업이 배당을 준다는 의미는 해당 기업들이 그만큼 사업을 잘하고 있고 남은 잉여 이익금이 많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되네요.
아무튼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의 생각을 조심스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CHD ETF는 최소 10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온 시가총액 5억 달러 이상의 기업에 투자하는 ETF인데요. 우선 해당 종목은 아래에 두 가지 정도로 포인트를 잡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10년 이상 배당을 지급해온 기업 중에서 ROE, 배당 수익률, 배당 성장률 등을 더 고려해서 약 100개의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ETF. 둘, 일반적인 배당주 ETF보다 더 높은 배당 수익률을 자랑하는 ETF. 그리고 해당 ETF의 포트폴리오 및 투자하는 상위 10종목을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에브비, 시스코, 펩시코, 코카콜라 등등 배당 관련 주옥 같은 미국의 기업이네요. 그리고 해당 ETF의 투자 섹터에 대해서 알아보니 다음과 같습니다. 산업재 17.68%, 보건의료 16.64%, 금융 15.14% 순이고요. 그 외에 소비재, 정보기술, 에너지, 임의소비재, 통신서비스 등등도 있네요. 그럼 SCHD ETF에 대한 저의 생각을 조심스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CHD ETF는 최소 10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온 시가총액 5억 달러 이상 기업에 투자해온 ETF입니다. 그리고 초기 상장 시엔 부침이 있는 편이었고 조정기간도 어느 정도 있었지만 이 기회에 공부해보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주옥 같은 우상향을 하는 ETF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 의미는 앞으로 미래를 예견할 수는 없겠지만 해당 ETF가 투자하는 기업들이 꾸준하게 배당을 주고 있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해당 기업이 영업을 잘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런 기업들이 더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또한 우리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해당 SCHD ETF 및 ETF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을 더 공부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하지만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